어디 가요?
축제가 있다 그래가지고 오늘 축제 좀 잠깐 가보려고요.
오늘 빈지 씨도 어제 그 축제 준비한다고 수입이 좀 컸나 봐.
네.
그래서 밤새 일하고 오늘 오전에 공사를 못했어요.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지금 그래서 그냥 그렇구나 하고 지순이도 같이 오늘 축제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특별 게스트 저희 <laughs> 제부랑 제 동생이 있는데 축제가 솔직히 흔하지는 않잖아요. 필리핀에 왔는데 딱 축제가 딱 겹치기가.
네.
근데 지금 딱 축제 기간이어서 한번 같이 가서 보려고요.
한번 가보자.
어. 빨리 가자. 어, yes.
Two days ago? But today go back.
But today go back. Ah, go back. Korea. It's a very short time vacation.
빈지 씨 첫째 딸.
아,
Hello, <laughs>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아, 그러면은 빈지 아저씨네 제일 막내 동생이에요? 아니죠? 여기.
첫째 막내.
그쵸, 막내.
네.
얘가 five years고 얘가 six years라고 동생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너도 너도 다섯 살이잖아, 상우야.
나이
Really?
Oh, there.
어디 간다고? 아, 저 집이네.
어디로 가는 거예요?
거기? 괜찮아?
왜 괜찮아?
이 동네
유지?
유지예요?
요 근처에 제일 부잣집인데 그냥 늘 인사 거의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야, 근데 여기도 여기를 찍기가 그런데?
핸섬인데 handsome guy인데? 아, 너무 많이 젖었어.
빈지 아저씨 남동생 잔잔.
아, hi. <laughs> 오빠 차 온다. Thank you, 잔잔. Already? 맞나? 어. 알리?
얼리.
아, 얼리. <laughs> 얼리. 아, 지순이 어떡해? 지순이도 찍어줘.
지순이 이렇게 어색해야지. <laughs>
저희랑 성향이 비슷해요.
낯가리는.
장우도 하나 달라고 해, 비닐장갑.
Salamat ma.
우리만 thank you하네. Salamat ma.
아, 빈지 아저씨 어머니.
아.
장우도 장갑 달라해.
장갑 달라 해, 장우야. 어, 어.
온나 온나.
뭐라고 해야 돼? 어, 어, 어. 뭐라고 말씀드려야 해.
그래도 짧게 왔는데 축제까지 다 경험하고 그냥.
그러게요. <laughs> 이거 이거만큼 현지 음식이 어딨어 진짜. 진짜 관광객용 음식이 아니잖아 이거.
불고기 같은 건가요?
어, 맛, 맛 괜찮아요. 돼지고기. 그 저기 이제 족발 adobo.
아,
이거 맛은 있겠다.
어. 이게 오빠 돼지고기로 만든 거래. 이건 족발이.
야, 이 집, 여보야, 이 집 음식이 좋은데?
얘가 얘가 뭐예요? 제일 궁금한데 이게. <laughs> 스프 같은 거.
아, 이거는 그 돼지 피.
아, 피예요?
선지, 선지.
선지.
꾸야.
아,
Blo, blood?
아. 그래서 한국이랑 약간 비슷해요. 버리는 거 없이 그냥 싹 다. 아, 껍질 하나 흘렸어. 땅땅 스킨. 아, 감사합니다.
여기가, 여기가 저희가 들어가는 그 입구에 있는 집이에요.
부속고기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맛있어요? 여기 마, 아, 그래요?
이거?
어. 와, 더 이거 나무 바늘부터 먹어도 돼.
아, 맛있어요? 방금 빨리 먹고 와.
아, 냄새가 안 나요. 그 돼지 잡내 이런 게 하나도 안 나서.
아, 이게 장점이 오늘 새벽에 잡아서 바로 요리한 거잖아요.
와,
그래서 저희 그 빈지 아저씨 가끔 돼지 잡아가지고 그 우리나라 내장탕 같은 거 끓이거든요. 잡내가 일도 안 나요.
맛있지? 뭐 먹었어?
이거.
음, 이거 맛있더라.
음.
간인가? 간 먹은 거 같아.
간이랑 그
지순이가 너무 조금 가져온 거야. 너 왜 이거 안 가져왔어? 그랬더니 다음 집 있으니까 이거.
나도 다음 집 때문에
다음 집이 또 있어요.
원래는 한 네 집, 다섯 집 가는데.
아이고.
아, 나 그런지도 모르고 많이 퍼왔네. <laughs>
내가 알고 있는 건 키난 친구밖에 없는데 키난이 안 보이네.
그냥 아마 다른 데 갔을 거야.
아사키나?
먼저 갔을 거야.
아니,
키난한테 Remember me 해보고 싶은데. <laughs>
남자친구래?
응, 남자친구래.
그래, 내가 보자마자 남자친구 같더라. 세아는 저기 저기서 밥 먹어?
어.
세아? 오케라? 어? 왼손잡이잖아.
어, 이거 가운 할 때는 use the right hand? 가운?
그러면 글씨 쓸 때는 왼손?
You writing the 아, 가, 가운.
아,
짠.
나, 내 손 영민데? <laughs>
좀 맛있는데? 조금 더 풀걸.
그러니까 나도 조금 펐는데.
그러니까. 야, 여기 솔직히 살면서 한 번도 겪기 힘든 거긴 해, 사실은. 어디 발리 가서 동네 마을 축제 가서 밥 먹어요, 솔직히.
축제도 시즌이 있지 않아요?
네, 달이 정해진 날짜가 있어요. 그러니까 A 동네는 삼월 둘째 주 토요일. 키난이 남자애들 중에 첫째,
아, 지금 많이 컸겠다.
네, 둘째, 셋째. 그러니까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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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아들, 아들.
막내 누구야? 아들이 셋.
예, 딸이 넷.
막내, 둘째, 키난 첫째.
막내, 키난.
지난도 저기
빈지 아저씨 아들,
끼난이 첫째 아들.
아저씨 아들.
son.
그러니까 위로 딸 넷, 아래로 아들 셋.
아들 셋. 근데 그 중에 여기가 둘째, 저쪽이 막내.
그 저, 저 중에 제니가 첫째.
첫째 딸. 저 비피에스오 뭐라 그러지?
동사무소 소속 교통과.
아, 근데 그분이랑 아까 전에 되게 친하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누구?
누구요?
그 언니.
잔잔?
빈지 아저씨의 동생.
빈지 아저씨 동생이야.
남동생.
아, 맞다, 맞다.
그리고 저게 계속 있는 게 아니야, 저 일을. 이렇게 축제 있을 때 하는 거야.
약간 축제 잠깐
어, 약간 직, 그, 아, 아니요, 그때만 소속이
그때만 꺼내서 입는 거예요?
자원봉사?
돼서 돈, 돈을 받을 걸 저거?
아.
그치?
음.
뭐야, 깜짝이야. <laughs>
근데 보통, 그때, 근데 보통 평일에는 일이 없으니까 빈지 아저씨 지금 집 짓고 있잖아. 거기서 일하고 있고, 우리랑 같이 일하고 있고, 이렇게 축제 기간에는 그거에 맞춰서 이제 아르바이트 하고 있는 거야.
야,
그러니까 이게 시골 뭐라 그래야 되지? 씨티오라고 조그만 이 마을 동네가 많거든요. 돌아가면서 바랑가이에서 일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년에는 저희 사는 동네 말고 이제 다른 데서 또 뽑아 쓰고.
Baba, walking lang ta, sir.
뭘기?
Walking?
Walking.
Walking?
Hmm.
그래, walking.
Babaw ra man.
Gamay.
Baskitan.
어.
Babaw gamay.
아, 오케이, 오케이, walking, walking.
Okay ra to. Kay traffic sa sir ba? Lisod, lubak.
오케이, 오케이. 야, 운동하자, 운동해. 신발 다 펴졌잖아.
Ah,
아, hello.
집 짓다가 중간에 축제가 있는 건 좋네.
아, 어.
이렇게 하루씩 쉴 수 있으니까.
봤었어, 나는.
어.
그래요?
경주요? 오늘은 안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인사를 누구한테 하는지 모르겠으니까 나도 손을 들다가 어떻게.
몰라. 그냥 다 해줘야지.
<laughs>
다 온다.
야, 너 몇 살이지? 스물아홉.
이십구.
아, twenty-nine.
Hello? Really? twenty-nine?
twenty-nine. 어, yeah.
I think his her she's twenties or nineteen or twenty plus, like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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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 아니야. 그런 말 하면 안 돼.
No, no, no.
Thank you.
Salamat
<laughs>
와.
아, 우리가, 우리가 뒤따라갈래.
요 위.
너무 부담스러워.
우리가 우리만 외국인이네.
어, 우리만 외국인이니까. <laughs>
외국인인데 우린 또 관광객이야.
아니, 우리 둘이 오면 티 안 나는데.
아, 티가 너무 많이 나네.
이거 봐봐요.
오빠.
이거 바렌 옷 입고.
그리고 내가, 그래, 내가 검정 색깔 입으라 했잖아.
나 좀 어두, 어두운 거 입고 올 걸.
아니야.
누가 봐도 한국에서 방금 귀국했어.
그러니까 이 나라가
차, 차, 차. 저희 관광객분.
<laughs> 얼마 전에 돌잔치 했어요.
Hi.
이 손 흔들어 봐요. <laughs>
My sister.
얼굴이 똑같아.
No, not really same.
Do you same? A little bit same.
왜? 어, 끼나, 끼나 왔다.
Do you remember me?
기억한대요. <laughs>
어, 예.
훨씬 바삭하네요.
어.
어.
아, 마.
아! 그때 축제에서 봤어. 빈지 아버님.
예.
어.
아낙, 아낙 초코초이. 왜 더 안 먹냐고.
어. 빨리 말해봐.
아, 예, 여기, 여기가 마지막 집이 될 것 같은데? 배불러.
그렇지. 근데 한 두세 군데 더 간다 그러잖아.
아, 왜, 우선 가자, 가자, 가자.
누구네 집인지 못 들었어요, 제가.
저도 그냥, 그냥 가는 아, 내일은 축제 없으니까 지금 빨리 다 먹으래요.
아, 어. 어? 어? 흥조 좀 이따 사줄게.
아.
걱정하지 마. 와, 야, 여기는 막탄 view다, 막탄 view.
어, 앉으세요.
오빠 일로 와봐. 여기는 정말
여기 앉.
까뿌?
까복? 까복?
아, 어, 어, 앉아도 된다고, 앉아.
위험하다고? 아니면 앉으라고? 아, 앉아도 된다고?
어. Nice view. 어,
야, nindot이다, nindot.
요.
Dili pa kay mo ko Bisaya no.
Gamay, gamay.
아,
그러니까 very gamay Bisaya.
<laughs>
하게 서서 먹자 차라리 아니면.
와.
와, 근데
아, view가 그냥. <laughs> 야,
Sudan nga to ma'am.
아, 비, 야, 야.
음, 이것도 냄새가 안 나.
어디서 많이 들어본 노래. 이 집 사람들
요 마을 사람들 요리 잘하네.
요리를 다 잘하네.
<laughs>
그 약밥 맛인데.
그래, 약밥이라고 했잖아.
약밤이에 똑같아, 약밤.
어, 맞아요. 그치. 한국 땅 약밥 맛이다.
먹을만해?
아니, 뭐가 맛있어?
음, 야, 맛있지 않냐?
오빠 진짜 잘 먹는다. <laughs> 아, 나,
내가
맛있어.
나는 저번에 먹어봤어.
어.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지금. 와, 이거 맛있다.
어, 진짜 맛있어.
어? 아포? 아, yes, yes, yes.
먹을만하지?
맛있어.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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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먹을 만한 게 아니라 맛있어.
It's okay, it's okay. Salamat. 아, 어떡해, kuya.
Salamat, thank you.
Thank you.
어, 너무 친절해. <laughs>
이게, 이게 봉안일 거예요. 한번 먹어봐.
어?
그때 파란 색깔.
아니, 아니라고 하셨는데?
봉안 아니야?
아직 거기까지는.
내가 저번에 축제 가가지고 바나나를 하나 먹었는데 이 바나나는 아닌 것 같아.
아, 그치.
<laughs> 진짜 맛있었어.
왜? 맛있었어?
근데 그게 이름이 바나나 이름이 봉안이래, 봉안.
봉안.
응.
비슷해 보이는데 저번에 우리 그 맛있었던 바나나랑? 별로야?
먹으면 맛있어. 달아, 달아. 자, 조금만 먹어봐.
한국 바나나보다 훨씬 맛있네.
어, 조금만 먹어.
맞나?
델몬트한테 미안하지만 맛있어. <laughs>
Ah, how many hours here in Cebu to Korea?
아, four, four and half hour.
Four hours? I four and a half hour.
아.
어.
Ma'am, kuya!
어, 뿌연해. <laughs>
Are ubos.
샤 also 낙보여 마이 구방북 차?
Kato, ma'am?
어.
Oh, yes, ma'am, but ma'am.
아, thank you.
Yes, ma'am.
아, 마봐.
In Babao.
어, 내 인사네.
그래서 지금 이제 동생은 오늘 공항 가는 날이거든요. 마지막 날이라서 오늘은 저희는 여기까지만 하고 돌아가는데, 가는 길에 혹시 풍선이랑 이런 거 축제니까 있으면 좀 사서 아저씨
이제 이제 가는 거야?
미안하네.
꼴트랑
뭐가?
응?
빈센한테 하나씩 주고 나머지는 다른 걸 좀 선물해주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오케이. 다 외웠어요. 근데 와우!
첫째,
Bless 해야지 만나면!
제니.
빈자씨 동생.
아, 아까도 동생이라면서요.
동생이 많아요.
Hello.
Hello. 첫째 딸 제니.
제니,
그리고 베이비 메이 둘째 딸, 셋째 딸 자이자이, 그리고 셋, 넷째 딸 애슐리, 그리고 아들 키난, 어 빈센.
예, 둘째, 자이자이, 애슐리, 이난, 빈센,
한 명 못 물어봤어요.
폴,
콜트. 자, 콜트, 빈센.
저희 빈센. 어, 근데 빨리 외우네요.
이, 그쵸. 키난은 이미 머릿속에 너무 있고. <laughs> 어, 헤비, 헤비 이거. 헤비, 헤비 토끼. 헤비, 어, rabbit.
아까 five, right?
아, 내 거 이산화탄소 좀 섞였어.
일부러 불었나? <laughs>
짠짠! Salamat!
아, 이렇게 안 보이네, 이거는.
근데 왜 키난 거 없어?
키나는 너무 크- 나이가 이제 크지. 중학생이잖아.
키난 중학생이야?
키난 중학생이야?
<clears throat>
아니야.
중학생일걸?
초등학생이야.
초등학교 육 학년이야?
왕년이 모르겠네.
그때 나한테 얘기해줬을 때 사 학년인가 오 학년인가 그랬는데?
아니야. 아니야. 내가 아저씨한테도 물어봤어.
중학생이 아저씨는 애들 나이 모른다니까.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애슐리는? 그랬더니, 애슐리, 애슐리는 싫대. 괜찮대.
어.
풍선. 그럼 키나는 내가 애슐리한테 물어봤더니, 그랬더니, 애슐리가 키나, 키난도 아니래.
아.
그러면 빈센트, 그랬더니 빈센트 골랐어. <laughs> 아, 그럼 빈센트부터는 풍선이겠구나 싶어가지고 해준 거지.
흑염소.
와, 진짜 흑염소다.
인 줄 알고 원래 살라 그랬는데 그냥
어떻게 이거 풍선 다 갖고 돼요?
놔두고 가.
검은색이래요.
놔두고 가.
이 뭐야, 보에데라. 나 레촌? <laughs>
왜? 왜 이렇게 찡찡찡찡이야? 어, 깜짝이야.
재채기 했어. 세야, 물 없어요 여기.
풍선.
아, 풍선, 풍선 차에
풍선.
풍전,
있어.
풍선이야.
풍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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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
부산!
아, 알았어, 알았어.
부산! 아.
알았어. 아, 리듬감이 좋았잖아.
아, 이렇게 지금 틀, 틀을 잡고 있구나.
그 저쪽에, 저쪽에 테레스. 저쪽에.
저쪽으로?
네.
오.
그래서 요, 요 나무 기둥 여섯 개가 거실, 여기가 이제 큰 방, 저기가 작은 방, 네, 그리고 저쪽이 테레스.
아, 그렇게? 저쪽에 테라스?
그래서 여기 문 달아서 저쪽 문으로 나가서 테레스. <laughs> 아, 참, 세야 진짜 너무 웃긴데?
아니, 근데 그러면은 여기 기존에 있는 집은 그대로 유지하고 여기 이렇게 크게 짓는 거야?
풍전. 이- 여기 다 지금 허물었어요. 네.
요 집은 누구 집이야? 빈자리 집.
아까 그 교통정리해줬던 잔잔.
아, 다 같이 모여 사는구나.
예.
아, 그냥 친척이서.
그 여기가 그 빈지 아저씨 아빠 집.
아, 여기?
빈지 아저씨 여기 남동생, 남동생, 남동생.
완전 가족끼리 모여 사는.
네네.
재밌겠다. 근데 그렇게 모여 살면.
근데 보면 가족의 정이라는 게 확실히 끈끈하더라고.
됐어, 보지 마! 이랬는데 집 나가면 있을 거야. <laughs>
<laughs> 밥 먹다 보면 또 같이 먹어야 되고 하니까. 근데 보면 가족끼리 막 챙기고 끈끈한 거 보면은 솔직히 좀 부러울 때도 있고.
응, 괜찮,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건 한국보다 낫다.
어.
Still busog ma. <laughs>
나 딜리 빠마 하뿐? 빠니 하뿐? 딜리 뿌에데 까운?
Di pwede kaon.
아니, 강아지가 있길래.
웅마 빠마하오 뿌에데까? 아, 내일까지 뭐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오, 저녁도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저긴 뭐야?
저기, 저기가 샤워장.
에.
What is that, Jango?
아, 야, 계곡 이렇게 딱 물소리가 나길래.
어, 람부탄.
람부탄이네.
Not yet hinog.
어, 딜리 히녹.
어, 아직 아직 안 익었는데.
어디서 갖고 왔어? 너 줬어?
장호야, 세아랑 같이 와, 얼른. 올라가자.
인사하고.
어, 첫째 남자친구 있는 거 괜찮냐고 그랬더니 아, 조금 angry한데 괜찮대.
그래, 꾸야. Bye-bye.
마지막
Thank you.
마지막 점프.
들어가 빨리 장호.
점프.
Bye.
Balik kami.
장호야, 갔다 올게.
아, 이제 축제 끝나고 다 오나 보다.
문 닫아야 돼. 다른 사람들 계속 쳐다봐.